입니다. 사랑의 주님, 나를 위하여 십자가에 고난당하신 그 주님의 크신 은혜를 기억하며 종려주일, 특별히 고난주간을 시작합니다. 특별히 오늘 종려주일을 맞이하여 하나님 말씀을 듣사오니 오늘 이곳에서 선포되어지는 말씀이 나를 이끄는 푯대와 같은 말씀 되게 하시고 말씀 앞에 아멘하는 믿음의 은혜를 누릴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들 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우리 옆에 분 바라보면서 이렇게 한번 축복하며 인사했으면 좋겠습니다. 주님께서 당신을 위하여 십자가를 지셨습니다. 한번 축복하며 인사합시다. 주님이 오신 이유는 아, 우리 때문에 오신 것이 아니에요. 나 때문에 오셨다는 사실을 우리는 다시 한번 더 깊이 묵상하고 깨달을 수 있기를 원합니다. 오늘은 고난주간이 시작되는 종려주일입니다. 종려주일이란 예수님께서 십자가 고통을, 십자가 그 고난을 당하시기 위해서 예루살렘 성으로 입성하시던 날 수많은 사람들이 종려나무 가지를 흔들며 환호했던 것으로 인해 붙여진 이름이지요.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으로 올라오실 때 해필 그날이 유대인 최대의 명절이었던 유월절이었습니다. 그러니 예루살렘으로는 유월절을 보내기 위해서 수많은 인파들이 예루살렘 성으로 모여들었습니다. 옛 기록을 보면 이 유월절을 지키기 위해서 무려 이백오십만 명이나 되는 엄청난 인파가 몰렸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실 예루살렘이라고 하는 도시가 그렇게 큰 도시가 아닙니다. 지금이야 많이 개발되고 발전되어지고 점점점 예루살렘의 면적이 넓혀지고 있지만 예수님 당시에 예루살렘은 그렇게 큰 도시가 아니었어요. 그 작은 도시에 이백오십만 명이라고 하는 엄청난 인파들이 몰려 있었던 그때 예수님께서는 나귀를 타고, 나귀 새끼를 타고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셨습니다. 그곳에 모여 있었던 많은 사람들은 예수님께 기대하는 것이 있었어요. 무엇을 기대했는 줄 아십니까? 그 당시 이스라엘이 로마의 식민 지배 속에 있었기 때문에 그들은 자존심이 상했던 거예요. 자신들은 하나님의 선택받은 민족이라고 하는 그런 어떤 종교적인 그리고 나름대로의 어떤 그런 자부심을 가지고 있었는데 로마에 의해 식민 지배를 받고 있는 자신들의 상황을 지금 이 예수라고 하는 사람이 모든 것을 뒤집어 놓고 다시 한 번 더 부흥하는, 새롭게 이스라엘 예루살렘이 일어나는 그런 놀라운 기적이 있기를 그들은 마음으로 소원하고 있었습니다. 로마로부터 해방되기를 기대했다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 주님은 세상 사람들이 원하는 길로 가지 않으셨습니다.
오늘을 살고 있는 우리 그리스도인들도 그렇습니다. 혹여나 당시 유대인들처럼 예수님을 거저 나의 소망과 나의 욕심과 나의 야망을 채우기 위한 도구와 수단으로 생각하고 있지는 않는지 우리 스스로를 깊이 돌아볼 수 있어야 됩니다. 그렇다면 지금 이 십자가의 고난을 당하기 위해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시고 계시는 이 예수님께서 이루고 싶었던 하나님의 나라는 어떤 나라였던 것일까요? 예수님께서 꿈꾸셨던 하나님의 나라는 사람의 욕심과 사람의 권력에 의해 움직이는 곳이 아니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소망하셨던 하나님의 나라는 사람을 지배하고 착취하는 나라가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공의와 하나님의 사랑이 가득한 그런 곳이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품으셨던 하나님의 나라는 하나님의 사랑 그리고 하나님의 공의가 온전히 드러나는 하나님의 나라였습니다. 그 나라는 하나님의 평강과 하나님의 겸손이 가득한 그런 나라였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가장 연약하고 가장 보잘것없고 가장 작은 민족인 유대민족을 선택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민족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만들어 나가실 꿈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선택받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점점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기 시작합니다. 하나님과 상관없는 길을 걸어가기 시작합니다. 결국 그들은 하나님과 아무 상관없는 죽음의 길을 향해 걸어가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성도라고 하는 거룩한 구별된 이름을 선물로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 복된 이름을 이렇게 말씀합니다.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 말씀에 보면 이런 말씀을 우리에게 전하고 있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하나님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기 위해서 저와 여러분을 택하신 족속이요 왕같은 제사장으로 거룩한 나라로 불러주셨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지금 여러분들은 그 하나님의 소망처럼 택하신 족속이요 왕같은 제사장이요 거룩한 나라다운 삶을 살고 있으십니까?
사실 이 질문과 물음 앞에 당당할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여러분, 어떤 사람도 이, 이 하나님의 부름 앞에 나는 완벽합니다, 나는 부족함이 없다고 얘기할 사람은 단 한 사람도 없을 겁니다. 그렇지만 여기서부터 하나님의 은혜가 시작됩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원하셨던 길을 가지 못하는 연약한 인생들입니다. 늘 죄악 가운데 살아가는 인생이란 말입니다. 그렇지만 불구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을 하나님의 자녀로 택하시고 불러주셨기에 지금 우리가 오늘 이 자리에 앉아서 하나님을 예배하고 찬양할 수 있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는 이유가 우리의 그만한 능력과 자격이 있어서 그렇게 된 것이 아니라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가 이 자리에 앉아 있는 것 아닙니까? 그러기에 우리는 매 순간순간마다 어떻게든 거룩하게 구별된 삶을 살기 위해서 애쓰고 애쓰고 애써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 안에 여러분 하나님이 없으면 어떻게 될까요? 우리 안에 주님이 없으면 오늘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성으로 올라갈 때 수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욕망을 이루기 위해 예수님에게 환호했던 것처럼 우리 또한 내 욕심을 이루기 위해서 주님을 찾고 주님 앞에 나와 환호성을 지를 수밖에 없는 죄인의 모습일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종려주일을 맞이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 한 주간 고난주간이 시작됩니다. 이 한 주간의 시간을 통해서 내 안에 정말 주님이 내 인생의 주인이신지를 다시 한 번 더 깊이 돌아볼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나는 정말로 이 세상 가운데 하나님 말씀 가운데 거룩한 구별된 삶을 살고 있는지도 함께 돌아볼 수 있는 은혜가 있어야 합니다. 지금 예수님께서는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셨습니다. 이 예루살렘이라고 하는 도시의 뜻은 평화의 도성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평화가 가득한 성이 예루살렘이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예수님께서 올라가시고 계신 이 예루살렘은 정말로 이 세상의 욕망과 이 세상의 법, 이 세상의 논리만이 가득한 그 어디에도 거룩한 평화의 도시가 아니었습니다. 지금 예수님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는 예수님의 모습은 세상의 왕과는 전혀 다른 모습으로 예루살렘으로 올라갑니다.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예수님께서 타고 있는 것이 그 당시 용맹한 장수나 위대한 왕이 타는 백마나 좋은 왕 말이 아니라 보잘것없는 나귀 새끼에 불과했다는 겁니다. 아직 어린 나귀 새끼, 한 번도 사람을 태워보지 못한 그 어린 나귀 위에 삼십 대 초반의 청년이 그 나귀에 탔다는 거예요. 그러니 여러분, 어떤 모습이 연출되었을까요? 그 나귀에 앉으면 발이 땅에 끌렸을 겁니다. 그러니 구부정하게 다리를 굽혀서 초라한 모습으로 한 발짝 한 발짝 예루살렘 그 언덕길을 올라가셨다는 겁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예수님이 지금 무엇을 타고 있는지에 대해서는 아무 관심이 없었어요. 그들의 관심은 예수님께서 자신들의 욕심을 이루어 주실 것이라고 하는 그 기대를 가지고 뭐 어떤 소리를 칩니까? 호산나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 곧 이스라엘의 왕이요 하늘에는 평화요 가장 높은 곳에는 영광이로다 라고 외치고 있다는 거예요. 무엇에 대한 영광입니까? 무엇에 대한 평화입니까? 자신의 욕심, 자신이 원하는 것에 대한 그 꿈을 이루기를, 예수님이 그것을 이루어 주기를 원하셨다는 거예요. 어느 시대든 새로운 지도자가 등장하면 사람들이 기대하는 기대치가 높습니다. 꿈꾸는 것이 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탄핵되고 이제 유월이면 우리나라의 새로운 대통령을 뽑는 대선을 앞두고 있습니다. 다들 꿈꾸고 소망하는 지도자상이 있는 것처럼 그 당시 유대인들도 이 로마의 학대로부터 이스라엘을 지켜주고 이스라엘을 새롭게 할 새로운 왕에 대한 그들 나름대로의 이미지를 가지고 있었다는 거예요. 그들의, 우리 주님께서 그들에게 보여주신 것이 무엇입니까? 그들의 욕심을 이루기 위함이 아니라 오히려 주님께서 행하셨던 기적은 병든 자를 고치시고 귀신을 내어 쫓으시고 과부와 여자와 어린아이와 나약한 영혼들을 바라보며 그들과 함께하는, 어떻게 보면 그들이 꿈꿨던 예수, 그들의 꿈꿨던 왕과는 전혀 다른 모습으로 보여주고 있었다는 거예요. 지금 그들의 손에는 종려나무 가지가 들려 있습니다. 이 종려나무의 가지의 의미는 승리와 번영입니다.
많은 성도들도 이런 번영을 꿈꿉니다. 저 사람들로부터 인정받고 높은 자리로 올라가는 번영을 꿈꾸고 살아갑니다. 그리고 내가 누군가로부터 높은 자리에 올라가는 그 번영을 하나님의 은혜이고 하나님의 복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이것이 지금까지 우리 기독교가 가지고 있었던 정말로 잘못된 모습 가운데 하나라는 겁니다. 주님께서 원하셨던 나라는 번영한 기독교가 아니었다는 겁니다. 오히려 낮은 곳으로 가는 기독교였습니다. 오히려 겸손한 모습을 주님이 원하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사람들은 지금 예수님을 메시아라고 생각합니다. 종려나무 가지를 흔들며 그들의 번영을 이루어줄 새로운 왕을 기대하고 있었다는 겁니다. 그런데 어떻습니까? 그들이 꿈꿨던 지도자, 그들이 꿈꿨던 왕의 모습이 아닌 예수님의 모습을 보는 순간 그들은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들어가신 지 몇 시간 되지 않아 그들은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라 외치는 폭도로 변해버렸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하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그렇다는 겁니다. 내 뜻대로, 내 마음먹은 대로, 내 원하는 대로 되지 않은 예수님을 바라보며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라 외치는 유대인들처럼 우리 또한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는 죄인의 모습으로 살고 있지는 않으십니까? 세상의 기준으로 보면 늘 낮은 자리에, 늘 사람들보다 초라한 자리에 있었던 예수님, 성공한 인생이 아니라 실패한 인생일 겁니다. 더군다나 정말 이 십자가에 달려 죽었다는 이것 하나만 놓고 보더라도 예수님은 세상의 기준으로 분명히 실패한 인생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아무리 세상이 예수님을 향해 실패한 인생이라고 이야기한다 하더라도 성경은 예수님을 실패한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를 완성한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우리에게 가르치고 있지 않으십니까? 예수님, 그 당시 왕이나 장군들이 타는 위대한 말들을 타고 입장하지 않고 나귀 새끼를 타고 예루살렘 성으로 올라가셨습니다. 왜 그런 줄 아십니까? 예수님의 삶이 말씀을 성취하는 삶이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예수님께서 오시기 전 오백 년 전에 이미 예언된 말씀 가운데 스가랴 구 장 구 절 말씀에 보면 이런 말씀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같이 한번 스가랴 구 장 구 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온의 딸아 크게 기뻐할지어다.
보라, 네 왕이 내게 임하시나니 그는 공의로우시며 베푸시며 겸손하여서 나귀를 타시나니 나귀의 작은 것 곧 나귀 새끼니라. 아멘. 예수님 나귀 새끼를 타신 이유는 바로 말씀대로 사는 삶을 우리에게 보여주셨던 겁니다. 성도는 어떤 사람입니까? 예수 믿는 사람은 어떤 사람입니까? 말씀대로 사는 사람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다른 것으로 내가 예수쟁이라고 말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내가 예수 믿는 사람이라고 아무리 얘기한다 하더라도 내 삶에 말씀을 이루지 못하고 말씀대로 살지 못하면 그 사람은 예수 믿는 사람이 아니라는 것을 여러분 잊어서는 안 됩니다. 그러니 내가 무엇을 하든지, 내가 어떤 결정을 하든지, 내가 어떤 말을 하든지 여러분 하나님의 마음을 전하고 하나님의 뜻을 드러낼 수 있는, 말씀을 성취할 수 있는 그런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것, 이것이 지금 이 시대 주님께서 원하시는 성도의 모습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언제 가장 행복합니까? 성도인 우리가 가장 행복할 때는 내가 원했던 꿈, 내 소망이 이루어질 때가 아니라 내 삶을 통하여 하나님이 드러나고 내 삶을 통하여 말씀이 증거되어지는 그 순간이 우리 성도들에게는 가장 행복하고 복된 시간이라는 사실, 그 사실을 우리는 늘 마음에 가지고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예수님 지금 비록 고난의 길을 올라갑니다. 초라하고 보잘것없는 나귀 새끼를 타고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시지만 여러분, 예수님은 기쁘셨을 거예요. 예수님은 사람이 뭐라고 하든지 간에 지금 내가 지금 이 모든 시간들 속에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있다는 그것 때문에 무엇, 누구보다도 행복한 시간을 보내셨던 겁니다. 여러분, 여러분 언제 우리가 행복할 수 있습니까? 내 마음속에, 내 삶 속에 하나님의 말씀이 뿌리 내리고 말씀의 열매를 맺는 그것이 우리에게 가장 큰 행복임을 잊지 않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특별히 오늘 종려주일을 맞이하면서 또 하나 생각해야 될 또 다른 한 사람이 있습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나귀 새끼를 타셨는데요, 그 나귀 새끼의 주인입니다. 그 나귀 새끼의 주인은 어떻습니까? 주님께서 제자들에게 말합니다. 나귀를 데리고 오라 얘기하니 제자들이 묻습니다. 아니 예수님, 이 나귀의 주인이 있는데, 있는데 어떻게 말하면 됩니까? 그러자 여러분 주님께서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리고 그 제자들에게 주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제자들이 말하니 그 나귀 새끼의 주인이 여러분 마치 주인이 아닌 것처럼 그 나귀 새끼를 그 종들에게, 그 제자들에게 내어 주었다는 겁니다.
그 이유를 제자와 나귀 새끼 주인 사이에 오간 대화 속에서 힌트를 얻을 수 있는데 그 말 속에 이 주라고 하는 단어가 있습니다. 주, 히브리어로 아도나이라는 단어를 쓰고 있는 이 단어, 이 말은 하나님이 주인이라는 뜻입니다. 이것은 내 것이라는 거예요. 쉽게 말해서 예수님께서 타신 이 나귀 새끼의 주인은 그 사람인 나귀 새끼의 주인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주인이라는 거예요. 많은 성도들이 착각하는 것 중에 하나가 있습니다. 내가 가진 것, 내 힘으로, 내 이름으로 되어 있는 이것이 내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내가 가진 것, 내 이름으로 된 것은 내 것이 아니라 주님 것임을 여러분 믿으십니까? 로마서 십일 장 삼십육 절 말씀에 보면 우리가 참 받아들이기 힘든 구절의 말씀이 있어요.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로마서 십일 장 삼십육 절 말씀입니다. 이는 만물이 주에게서 나오고, 아멘. 여러분 말씀 보십시오. 이는 만물이 주에게서 나오고 주로 말미암고 주에게로 돌아감이라. 결국 내가 가지고 있는, 내가 가진 모든 것, 생명, 물질, 건강, 나의 모든 소유들이 결국 내 것이 아니라, 나의 소유가 아니라 하나님의 것이라고 하는 고백, 이것이 우리 믿음의 사람의 고백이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많은 분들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내가 젊었을 때 정말로 죽을 힘을 다해서 내 재산을 꾸몄다는 거예요. 이건 내 힘의 능력, 내 힘의 결과라고 이야기합니다. 아니면 부모의 유산을 받아서 부자가 된 사람들도 있어요. 근데 그것이 전부 다 내 것일까요? 그것은 하나님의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 성도가 가지고 있어야 될 것은 그것에 대한 소유의식이 아니라 주님 앞에서 살아가는 청지기 의식이 우리가 가지고 있어야 될 믿음의 모습이 아닐까요? 그러니 여러분, 오늘 우리 마음속에 있는 내가 주인이라고 하는 마음이 아니라 내가 가진 모든 것이 하나님의 주인, 하나님께서 주인이심을 인정하는 믿음의 사람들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사도 바울이 뭐라고 얘기합니까? 그는 자신의 생명조차 자기의 것으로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사도행전 이십 장 이십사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함에는 나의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라고 말합니다. 사람에게 가장 소중하고 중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생명이잖아요. 생명.
여러분, 이 생명보다 귀한 게 이 세상에 또 어디 있습니까? 근데 바울은 이 생명조차 하나님의 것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것을 하나님에게 돌릴 줄 아는 은혜가 우리에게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종려나무 가지를 흔들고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는 예수님을 환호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이 세상의 왕으로 세우기를 원합니다. 하지만 주님은 그 길을 선택하지 않으셨습니다. 오히려 사람들이 원하지 않는, 사람들이 볼 때 어둡고 고통스러운 십자가 길을 선택하셨습니다. 왜냐하면 나를 구원하기 위함이었다는 거예요. 죄인이었던 나를, 죽을 수밖에 없는 나를 구원하기 위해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셨다는 그 놀라운 십자가의 사랑을 기억하면서 여러분, 그 사랑 안에 거하는 믿음의 성도들 모두 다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종려주일을 맞이하여 사랑하는 주의 성도들이 주님 앞에 나왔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이루길 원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의 삶 속에 드러내기를 원합니다. 주여, 저희들 가운데 함께하여 주셔서 살아계신 하나님 한 분만을 찬양하는 우리 모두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말씀 생각하시면서 이백이십칠 장 찬송하겠습니다.